언니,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요? 저 뭐 하나 부탁할 게 있는데.
아가씨가 웬일이에요? 부탁이라니 무슨 부탁을 하려고.
혹시 오늘 밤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우리 애 좀 봐줄 수 있어요?
유나를? 일곱 시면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니까 못 봐줄 건 없는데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나 봐?
아, 오늘 남편이 회사 직원들이랑 회식하고 열두 시 넘어서 집에 온다고 하길래 모처럼 친구들 만나서 맥주 한잔 하려고요. 언니도 알다시피 저희 남편이 좀 잔소리가 심하잖아요. 제가 우리 유나 낳은 뒤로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맥주 한 잔을 마음 편히 못 마신다니까요?
그래도 아직은 애가 어리긴 하니까 당분간은 집에 있는 게 좋지 않을까?
벌써 지난달에 돌잔치도 했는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도 일 년 동안 집에서 죽어라고 애만 봤으니까 앞으로는 친구들도 만나고 술도 한 잔 마시러 다녀야죠. 육아휴직 일 년도 안 남았는데 하나도 못 놀아서 얼마나 속상한데.
아무튼 유나 봐주는 건 가끔 한 번씩 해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술자리는 너무 자주 다니진 마요. 애들 금방 커버리는데 나도 어릴 때 친정엄마한테 우리 대성이 맡겨놓고 일만 하러 다니느라 크는 것도 제대로 못 봐서 그게 엄청난 한이 됐어요.
알겠어요. 평소에는 저도 얼마나 애한테 신경 많이 쓰는데요. 그래도 일 년 동안 술자리 안 가고 참았으니까 이제는 좀 나도 놀아야죠. 저희 남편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딱 열 시까지만 마시고 남편이 집에 오기 전에 저도 들어갈 테니까.
근데 술 마시고 오면 술 냄새는 어쩌려고? 아무리 맥주 마시고 온다고 해도 술 냄새는 엄청날 텐데.
어차피 저희 남편도 회식하느라 술 취해서 집에 올 거고 평소 집에서 맥주 한 캔 마시는 거 가지고는 뭐라 안 하니까 괜찮아요. 아무튼 이따 언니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면 얘기 좀 해주세요. 유나 데리고 바로 갈게요.
그래요. 저는 일곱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워킹맘입니다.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신우가 저희 집 근처에서 살고 있는데 조금 늦은 나이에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해서 작년에 귀한 딸을 낳게 되었어요. 특출나게 잘난 것 없이 평범한 신우였는데 그래도 시집은 엄청 잘 간 편입니다. 중소기업 다니면서 월급 받으면 술이나 먹고 클럽 좋아하던 신우가 갑자기 지금 남편을 만나게 되면서 엄청 조신한 사람인 척 연기를 하더라고요. 결국 속도 위반이었지만 나이가 나이인지라 주변 축복받으면서 결혼했고 그때도 남자 쪽 도움받아서 넓은 집에 혼수도 전부 남자 쪽에서 준비하고 결혼했어요. 부잣집에 시집가서 신우의 인생이 앞으로 탄탄대로가 펼쳐질 줄 알았지만 남편이나 그쪽 시댁 사람들이 워낙 보수적이고 까다로워서 그 놀기 좋아하던 신우가 옴짝달싹 못하고 살았습니다. 뱃속에 아이 있을 때는 원래 술을 못 마시니 그렇다 치고 작년에 아이 낳고 나서도 첫 돌이 지날 때까지 외출 한번 마음대로 못하고 지냈다 해요. 조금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어서 제가 종종 아이 봐주겠다 했지만 적당히 할 줄 모르는 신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어져요? 벌써 열한 시가 넘었는데 데려가기로 한 시간이 지났잖아요?
아, 애기 아빠한테 방금 연락 왔는데 새벽 한 시 넘어서 집에 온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열두 시까지만 마시다가 들어갈 거예요. 그때까지만 아이 좀 잘 부탁해요.
아니, 나는 내일 아침에 출근해야 하거든요. 유나가 엄마를 찾는 건지 자꾸 칭얼대고 우는데 그래서 그런지 우리 대성이도 아직까지 잠을 못 자. 술을 적당히 마시고 빨리 와서 좀 데려가요.
내가 놀면 얼마나 논다고? 우리 남편 회식할 때마다 한 번씩 마시는 건데 그냥 새언니가 좀 봐줘요. 나 진짜 이럴 때마다 속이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 우리 남편은 밖에서 술 마시고 놀러 다니고 다 하면서 왜 나만 집에서 살림하고 해봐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애기 아빠는 사업하는 사람이잖아요. 직원들 회식도 시켜주고 거래처 사람들 만나고 하다 보면 좀 늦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다고 남편 늦을 때마다 똑같이 술 마시고 늦게 들어가면 어떡해? 자꾸 그러다가 들키면 나까지 한 소리 들을 텐데.
제가 언니한테 불똥 안 튀게 잘할 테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세요. 아무튼 열두 시까지만 마시다가 유나 데리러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요.
나 내일 출근해야 한다니까요? 자꾸 이러면 나도 애 봐주기 힘들어.
내가 언니 아니면 애 봐달라고 부탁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남편이랑 시댁 알면 나 집에서 쫓겨날지도 몰라. 진짜 나중에 은혜는 꼭 갚을 테니까 기왕 도와주는 김에 조금만 더 도와주세요.
진짜 이러다가 들켜도 나는 몰라. 시매부가 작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 직원들이나 거래처 사람들과 술자리가 잦은 편이었어요. 보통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은 바깥 모임을 가졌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해서 저희 신우도 똑같이 술을 마시고 다녔습니다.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그렇게 술 마시고 놀러 다니고 남자 많은 술집 좋아하던 신우가 결혼하고 애 낳은 뒤에도 도저히 놀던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러다가 들키면 나까지 같이 욕먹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허구한 날 애 봐달라고 찾아오니까 퇴근 후 제 생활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싫었습니다. 애 못 봐주겠다고 거절한 적도 있었는데 막무가내로 우리 집 앞까지 애 데리고 찾아와서 울고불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아니었어요. 조만간 이러다가 사고 나겠다 싶었는데 역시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었습니다.
오늘 불금이에요. 남편은 지방에 출장 내려갔어요. 나 오늘 클럽 갈 거야. 아무도 말리지 마.
클럽은 좀 심한 거 아니에요? 그냥 집에서 조용히 맥주 한잔하고 일찍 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에이, 이미 친구들 다 모였어요. 저는 언니 퇴근하고 돌아오면 바로 유나 맡기고 나가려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오늘은 몇 시에 들어올 생각인데요? 내가 몸 상태도 별로 안 좋아서 아이 봐주기 힘들 것 같은데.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나 벌써 친구들이랑 약속 다 잡아놨단 말이에요. 언니가 유나 안 봐주면 애 업고서라도 클럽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
아니, 애를 업고 다닐 곳이 따로 있지. 그럼 열두 시까지는 올 수 있죠?
가봐야 알겠지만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 그래도 남편도 없는 기회인데 열두 시는 너무 빠르다. 한참 흥이 오를 때 집에 돌아와야 하잖아요.
그래도 나도 힘드니까 열두 시까지는 꼭 돌아와요. 자꾸 약속 안 지키면 나도 앞으론 진짜 유나 안 봐줄 거니까.
알겠어요. 일찍 오면 되잖아요.
그렇게 또다시 아이를 제게 맡겨두고 남자들이랑 술 마시고 놀러나간 신우는 밤 열두 시가 되도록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잠도 안 자고 칭얼거리지. 저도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고 금요일 저녁에 편히 쉬고 싶은데 짜증이 머리끝까지 나더라고요. 보다 못한 남편도 화가 잔뜩 나서 신우한테 애 찾아가라고 전화했지만 클럽에서 노느라 정신이 없는 건지 몇 번을 전화해도 받질 않았습니다. 우리 부부 두 사람 모두 너무 짜증이 났고 다시 애 맡아주지 말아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새벽 한 시쯤 갑자기 시매부가 제게 연락을 하더라고요.
밤늦게 죄송합니다. 혹시 우리 집사람이랑 유나가 형님 댁에 있나요? 전화도 안 받고 이 시간에 집에도 없고 어딜 갔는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아, 유나는 저희 집에 있는 게 맞긴 한데요.
유나만 거기 맡겨두고 저희 집사람은 이 시간에 어딜 간 거죠?
아까 친구 만난다면서 애 맡겨두고 나갔는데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늦게 들어오는 날에는 애랑 일찍 잔다면서 전화도 잘 안 받던데 그때마다 이렇게 애는 내팽개쳐놓고 밖에 나가서 술 마시고 놀러 다닌 건가요?
아, 글쎄요. 맨날 그랬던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지방 출장 내려갔다가 일이 생각보다 일찍 끝났길래 주말에는 같이 보내려고 잠도 안 자고 올라왔건만 아무튼 알겠습니다. 유나는 지금 제가 데리러 갈게요.
그렇게 매부는 십 분 만에 달려와서 조카를 데려갔습니다. 자기 집사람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앞으로 다시는 대신 애 봐주지 말라는 말까지 덧붙이더라고요. 얼굴 표정으로 봐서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은데 그쯤 되니 철없이 놀고 있을 신우가 걱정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새벽 두 시가 넘어서 신우에게 뒤늦은 연락이 왔습니다.
나한테 왜 전화했었어요? 우리 남편도 전화를 하고 다들 나 찾느라고 난리였네. 클럽이 너무 시끄러워서 전화 오는 줄도 몰랐어요. 오늘 물 완전 좋고 완전 짱 재미있었어요.
재미고 뭐고 지금 큰일 났어. 아까 유나 아빠가 와서 유나 데려갔단 말이야.
우리 남편이요? 아니, 지금 청주에 있어야 할 사람인데 왜?
오늘 생각보다 일이 일찍 끝났다고 좀 전에 집에 왔다 하더라고. 왔는데 아가씨도 없고 유나도 없으니까 깜짝 놀라서 나한테 연락한 거고.
아이씨, 그걸 지금 말해주면 어떡해요? 나 진짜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네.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요. 빨리 집에 가서 싹싹 빌어야지.
나 지금 술 냄새 엄청 나는데 옷도 엄청 파인 거 입고 있단 말이야. 어쩌지? 완전 큰일 났네.
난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이제 자야겠어요. 아까 매부가 앞으로 다신 유나 봐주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제는 저한테 맡길 생각하지 마요.
나 진짜 어쩌지? 큰일 났네.
그날 새벽에 신우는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현관 앞에서 벌벌 떨었다 하더라고요. 뒤늦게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봤지만 신우 남편의 화는 풀리지 않았고 그동안 편하게 쓰고 있던 신용카드를 전부 압수당했습니다. 이제는 생활비 용도로 쓰는 체크카드 하나만 있고 결제할 때마다 바로 어디에서 돈을 썼는지 남편 핸드폰으로 전송되기 때문에 좋은 시절도 끝이에요. 그냥 적당히 맥주 한두 잔 마시고 돌아왔으면 이럴 일도 없었을 텐데 자기가 애 딸린 유부녀라는 것도 있고 클럽에서 남자랑 술 마시고 흔들어댔으니 이혼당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해야겠죠. 그 이후 저희 신우는 사람이 활력을 잃고 항상 시무룩해 있긴 하지만 이번 기회로 정신 차리고 엄마가 된다는 책임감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제 생각에는 또 한 번 몰래 클럽 갔다가 걸리면 그땐 진짜 이혼당할 것 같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